불교공뉴스 힐링대담 해철입니다. 오늘은 한국불교 태고종 전북교구 조앙사 송헌 스님 모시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조앙사 설화에 대해서 좀 궁금한데요, 먼저.
반갑습니다. <laughs> 어, 조앙사는 어, 진묵대사님의 탄생터라고 하면은 먼저 맞겠습니다.
네.
아, 진묵대사는 천오백육십이 년에서 천육백삼십삼 년 동안에 이 땅에 오신 우리 석가모니 부처님의 화신이라고 일컬어지는 큰 조사스님이셨습니다.
음.
이 조사스님이 탄생하신 곳이 바로 이곳 불거촌 유황산 조앙사입니다. 이 조앙사에서 조앙사 사명이, 어, 말해주듯이 조자는 진묵조사의 조, 앙자는 허망할 앙, 우러를 앙, 그래서 진묵조사를 우러르고 물으시고 그 뜻을 널리 펴는 그런 사찰이다라는 의미에서 조앙사라고 이렇게 명명이 됐습니다.
네. 진묵대사 하면 뭐 다 아시겠지만 조금 더 깊이, 특히 박사 논문까지 쓰신다고 들었습니다.
예, 그래요, 네.
네, 네.
<laughs> 이번에, 어, 박사 논문에 진묵신앙의 전개와 변형에 관하여서, 어, 이번에 이제 이천십팔, 십칠 년도 후반기, 예, 박사 논문을 통과하고, 어, 이천십팔 년, 어, 팔월 이십일에 이제 수여식만 지금 남아있는 상태거든요.
네.
그러는데 그동안에 이제 진묵 관련해서 많은 얘기들이 회자되면서도 우리 중생들한테 상구보리 화화중생하라라고 우리들의 스님들이 보살행을 하면서도 깨우침을 갖기 위해서 먼저 상구보리하고 그 다음에 깨우침을 얻은 다음에 또 깨우침이 얻기 전이라도 우리가 알고 있는 아름아리로서 중생들을 교화하고 이렇게 이끌어 가야 될 그 상황인데, 진묵조사는 그 전생에서 부처님의 모습으로 있으시다가 이 땅에 내려오셔서 우리들한테 가르침을 남겨주시고 이끌어주시고 중생들을 이렇게 베풀으면서 화합하고 더불어 살 수 있는 그 가르침을 해주셨던 분이 바로 진묵입니다. 그래서 진묵 스님에 대해서 제가 표현하는 얘기 속에 진묵 스님이라고 얘기하시는데, 실존하는 우리의 어른이셨고 조사님이셨기 때문에 어, 스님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드려요. 진묵 스님이라고 그러는데, 또한 진묵 조사라고도 제가 방금 또 표현해드렸죠.
음,
조사라는 것은 우리 한 종조가 될 수 있는 분을 갖다가 조사라고 그래요.
음,
그러면은 어, 조사라는 의미 속에는 새로운 어떤 종조가 됐느냐 그랬더니 하화 중생 속에서의 깨우침으로 우리들을 널리 이끌어 주셨던 새로운 종조가 되셨다라고 해서 이제 조사라고 하고, 또 일부 또 얘기했을 때는 진묵대사라고 한다든지 이렇게 하거든요. 또 진묵대사라고 했을 적에는 상구보리적 차원에서 얘기했을 적에 대사, 큰 깨우침을 얻으신 스님이시다라고 해서 대사라고 하고, 또 이제 어, 화상이라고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진묵 화상이라고. 그러는데 일부 이제 진묵 화상이라고 했을 적에 우리 스님들도 어느 단계 넘어서 아래 깨우침을 넘어가지고 어느 단계에 이르러서 구족계를 넘었을 적에 그때 화상이라고 하는 표현을 쓰거든요. 그래서 이제 스님보다 조금 더 높이 얘기하시면서 화상이라는 표현을 했었고, 그 다음에 또 선을 많이 하셨다. 스님께서는 이제 수능왕 삼매에 많이 계셨고, 또는 금강삼매라든지 여러 가지 삼매를 다 이렇게 겪으시면서도 수능왕 삼매에 많이 계셨는데, 그 삼매 속에 많이 들어가시다 보니까 또 선사라는 표현을 또 씁니다. 일부에서는 또 성사라는 또 표현을 쓰는데, 이 성사라는 것은 성일성자에다가 어, 스승사자를 써가지고 성인의 경지에 올라가 있는 우리 이제 사대 성인이라든지 들어가 있는 분을 갖다가 성사라고 하는데, 그때 성사라고 또 하셔요.
음,
그러나 이제 제가 표현하는 방법에서는 가장 어느 것이 맞을까라고 했을 적에 진묵조사가 맞다. 상구보리보다는 하화 중생적 차원에서 우리 보살도를 실행하시면서 이 땅에 불국토를 건설하고 중생들이 힘을 내서 일어설 수 있도록 이렇게 손을 잡아주고 일으켜 주셨던 분이시라고 해서 진묵조사.
음, 음.
또 너무나 가깝게 계셨기 때문에 진묵스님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그렇습니다.
네.
하시고 싶은 말도 많을 것 같은데요.
<laughs> 어, 그 진묵 그 이번에도 그 논문을 발표하면서 더 이상 어, 진묵에 대한 얘기가 너무나 변형이 되지 않고 흐트러지지 않고 바르게 전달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진묵에 대한 그 진묵 조사에 대한 그 가르침이 유구히 영원히 잘 전수되고 전달될 수 있도록 노력하면서 본 도량이 진묵 도량의 으뜸자리가 되고 그 가르침의 실천 도량이 되고, 또한 스님께서는 효행이 어머님 그 조오씨를 위해서 직접 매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시면서 이렇게 보살펴 드리고 그러셨어요.
앞으로 큰 계획도 갖고 계시다고 들었습니다. 음, 음, 네,
그런 효행의 실천 교육도량으로 이렇게 만들고, 그래서 우리 그 모든 불자님들 또는 국민들이 우리들의 유구한 가르침 이것을 널리 보존하고 이룩될 수 있도록 우리가 이제 진묵 도량과 연계성이라든지 우리 불교의 순람지라든지 이런 것으로 만들어 가지고 더욱더 우리 불국토 건설에 이바지를 해야 되겠다라는 차원으로 지금 불사도 <laughs> 많이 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네. 가람의 배치도 좀 설명해 주시죠.
어, 가라움의 배치는 어, 이제 저쪽에 오른쪽에 좌측에 보면 이제 대웅전이 있습니다. 대웅전에는 옛날에는 창건 당시에 천구백십오 년 삼월 십오일에서 이십오일 사이에 이제 창건 연혁이 돼요. 그때 당시에는 진묵영당이라고 그랬어요.
음, 음,
진묵영당. 진묵 조사님의 영탱을 모시는 집. 그래서 진묵영당이라고 이렇게 되셨는데, 그 천구백십오 년도에는 우리가 생각했을 적에 그 일제강점기에 민족적 수난을 당했을 때거든요. 그때 왜 진묵 도량을 건설하고 진묵영당을 만들었을까 했을 적에 일제의 침략으로부터 민족의 수난을 받고 있을 적에 진묵의 힘으로 일어나고자, 또 우리들의 그 메시아적 개념으로 미륵적 개념으로 생각되는 우리 실존하는 우리 진묵이 등장을 해서 일으켜줘야 되겠다라고 해서 진묵 영당을 만들었습니다.
음. 아, 예. 음, 음. 아, 네.
그 자리가 진묵 영당의 조앙사고, 저 대웅전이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들의 그 본도량에서 이 삼성각이라고 그러는데 저는 이제 삼성전이라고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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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어, 스님들이 느끼셨을 적에 다들 왜 우리들의 본의 전각을 갖다가 삼성각이라고 해야 되냐라고 그랬을 적에 저는 전이라고 그러는데, 이유가 치성광 열의 불이죠. 치성광 열의 불이 각에 가 계셔야 됩니까?
음,
전에 가 계셔야 됩니까?
음.
전에 가 계셔야 되겠죠?
전에 가 계셔야 되죠.
예.
그래서 삼성전이 맞습니다.
음,
시대적으로 불교가 두르다 보니까 우리의 근본 풍류도가 뒷자리로 내려가고 앞으로 부처님의 전각이 내려오다 보니까 뒤로 가셨는데, 사실은 우리들의 근본인 풍류도에서 나타나는 우리 칠성 또는 산신, 우리 독성 이렇게 모셨는데, 어, 옛날에는 우리 전각 중에서 국조전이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음, 음, 네.
우리 국조전이 계셔가지고 그 국조가 우리 산신이 될 수도 있었고, 어, 또 저쪽에 그 독수선전 독성의 자리도 계셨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셨거든요.
음, 독성. 음,
그러는데 조앙사에는 천구백이십 년대에 단군이 계셔요.
아,
그래서 단군을 같이 모시고 이렇게 있으셔가지고, 어, 칠성, 칠성광여래불, 산신, 그 다음에 독수선전 나반존자, 그리고 어, 진북, 아니, 그 단군, 이렇게 세 분을 모시고 있는 삼성전을 모시고 있는데, 글씨도 조금 보면은 삼성전이라고 하는데 일반 집전자를 쓴 것이 아니라 그 밑에 흑토를 받쳤죠.
단군. 네, 어, 음, 음, 그러네요. 네.
이 땅에, 이 땅의 전각입니다.
아, 아, 음, 네, 네.
<laughs> 우리의 전각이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그 삼성전을 만들었고, 또 이제 저쪽 산 넘어가 보면은 진묵조사전, 진묵조사전이 있는데, 어, 천구백팔십사 년도까지는 진묵사였습니다.
네. 음, 아,
근데 천구백팔십사 년도에 거기에 있는 스님이 열반하시니까 조앙사에서 인수를 해가지고 거기에도 이제 부처님 대웅전이 있었는데 한 가람 안에 대웅전이 여럿 있으면 안 되잖아요.
아하. 음, 음,
그래서 그쪽에는 진묵조사전을 하고 명명을 하고, 거기는 진묵조사님, 그 다음에 어머니 조이씨, 그 다음에 누이동생, 이렇게 해서 이제 세 분을 모시면서 어, 둘레둘레의 그 가람 배치하면서 벽면에 어, 진묵 변상도를 모셨습니다.
음, 네.
그래서 진묵대사의 탄생에서부터 출가, 그 다음에 그 수행 과정, 그 다음에 증명하시는 내용, 우리 중생들한테 인과 법문하시는 내용, 가르침 등등 많은 수많은 일화들이 있는데, 그 내용들을 어, 자료에 의해서 어, 변상도를 조성해 가지고 어, 우리가 보통 일 년 연중 이만 내지 오만 명이 여기 도량에 참배하시는 도량입니다.
음, 네, 네.
그 중에서도 꼭 조사전을 참배하시고, 그래서 어, 모든 분이 오셔서 마음 편안하게 안심도량으로 이렇게 가람 배치를 이렇게 해놔서, 여기에는 이렇게 가족의 품 안에 딱 안아주는 틀로 이렇게 만들어 놓고, 또 조사전에 넘어가 보면 또 그것도 또 확 열어놔 버리는, 그래서 이제 새만금이 바로 보이는 그 확 열어놔 버리는 그런 공간으로서 마음을 또 열고 닫는, 무릎 개차라고 하는데 열고 닫는 내용들이 이 속에 있어서 항시 언제 누구든지 오셔서 마음의 여유를 갖고 우리 안국 안락국토를 만드는 데 이바지하고 하는 전각 배치가 돼 있고, 그 다음에 어, 중간중간에 이렇게 석상들이 있던데, 어, 여기는 이제 고려시대에 어, 입불이 지금 모셔져 있고, 그 이천 년도에 모셨던 미륵 삼존불, 미륵 삼존불이 있는데, 어, 금산사에 가면은 좌우 협시불이 있으시죠?
음, 음, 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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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법화련 보살님하고 대묘상 보살님이 계셨던 것 마냥 저도 이제 여기에 그 조앙사에 미륵님 모실 적에 좌우에 협시불을 이렇게 모시고, 그래서 어떻게 했으면은 경전에 맞는 어, 전각 배치를 하고 대중들이 어, 이용하시면서 편리성도 따지고, 또한 그 다음에 제가 이제 가람 배치를 하면서 지금 다 못 다 이룬 곳, 저 앞에 있는 진묵 정묵로는 이제 설법전이거든요.
예, 음, 음,
설법 공간, 또 여러 가지 공간들을 이렇게 배치하면서 저 삼 생 동안에 못 이루면은 그 다음 세대가 중간에 만들어서 놀아라고 공간 공간들을 좀 빼놓고 있습니다.
음, 음, 예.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고운 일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조앙사 진묵조사님 탄생설화가 유구히 이어지고 있는 송헌스님 모시고 말씀 나눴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